네, 반갑습니다. 코인에 미친 남자 육진승 전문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엑시인피니티입니다. 영상 빠르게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고 가보자고. 자, 여러분들 호재입니다. 호재. 화재 아니고 호재예요. 이번에 엑시인피니티가 애플스토어의 승인을 받으면서 아주 직관적인 상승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냥 코인 기업끼리 협업도 아니고 무려 애플이라고요. 이런 재료 나오면 집요하게 확인하면서 수익 내야 합니다. 무작정 매수하는 게 아니니 자세한 내용은 소통방에서 직접 들으시고, 반등 나와줬죠. 제가 확인한 결과 지금 자리 투자의 기준만 지켜준다면 여전히 신규 진입, 추가 진입 가능하고, 홀더분들 어디를 돌파해야 추가적인 우상향이 가능한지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버티지 말고 매매해야 한다 했어요. 하니까 바로 수익 나니 얼마나 좋아요. 놓쳤다 아쉬워 마시고 유월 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코인 이번 주 매집 준비 중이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을 함께 하세요. 그럼 제가 준비한 자료 보러 가시죠. 유명한 패턴이죠. 이거 밥그릇 패턴이라고 많이들 하는데 이거 맹점이 하나 있습니다. 주요 라인 안착하지 못하면 상승하지 못한다는 게 바로 밥그릇 패턴이에요. 이런 거 나왔을 때 한번 눌림목에서 반등 나오는 거 들어가라고 하잖아요. 그게 바로 주요 매물대를 돌파하는 거 보면서 들어가라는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주요 매물대를 봐줘야 되는데 지금 자리 정확히 세 자리 제가 잡아드릴게요. 상단에 만 육백삼십 원, 중간 라인 구천구백칠십 원, 그리고 하단 구천삼백육십 원 라인, 이 세 라인 전 정말 중요하다 말씀드리는데 왜 그러냐면 이번에 지하실을 직접적으로 파괴된 게 어딥니까? 바로 구천구백칠십 원 라인을 한번 지지받았지만 다이빙을 하면서 하단에서 지하실 파졌죠. 이는 최근의 모습이고 바로 직전의 모습을 봐도 최소한 구천구백칠십 원만큼은 방어해줬다는 거고, 그 더 이전에는 상승이 나왔을 때 저항을 받았던 자리면서도 조정시 다시 한번 더 지지를 받은 굉장히 신뢰도가 높은 자리입니다. 그래서 저는 구천구백칠십 원 라인이 정말 중요하다, 이번 구간의 기준 라인으로 잡아야 된다 말씀드리고 있어요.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신규 진입, 추가 진입하실 분들 상단에 구천구백칠십 원 라인 이 자리 안착하지 못한다 그럼 쳐다도 보는 거 아닙니다. 이 자리 안착해야지 다시 한번 상승세 나올 거고, 홀더분들 여기 안착하면 뭐 해야겠어요? 바로 강한 반등 이전처럼 똑같이 이어져야겠죠. 왜냐하면 갈롱가리라고 애매하게 움직인다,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 또 하락을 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상승이 나왔을 때 안착하고 또다시 강한 반등이 나오지 않으면은 정리도 고려해 봐야 됩니다. 신규 진입, 추가 진입, 홀더분들 잘 대응하지 못하시겠다 하면은 엑시인피니티 실시간 매수, 매도 모든 타이밍 제가 직접 소통방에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 육진승 전문가와 함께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코인 매집 준비 중이니 크게 한번 해봅시다. 감사합니다.